안녕하십니까, 제주의 이영찬입니다. 이월 칠일입니다. 금요일 제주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 지난주 설 연휴가 있었죠. 자, 경마팬 여러분들, 자, 설 연휴 잘 보내셨는지요? 자, 날씨가 뭐 눈이 많이 내리면서 지금 교통사고도 많이 났던 그런 한 주였는데, 자, 그래도 경마팬 여러분들, 자, 아무튼 잘 보냈을 것으로 보, 보고 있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금주도 지금 최강 한파가 오면서 전국적으로 꽁꽁 얼었습니다. 자, 꽁꽁 얼었고, 자, 오늘도 제가 경마장에 뭐 훈련을 보고 왔는데, 경마장에 지금 눈이 많이 내리고 있었어요. 자, 눈이 쌓였던 그런 모습이고, 지금도 뭐 눈이 계속 내리고 있기 때문에 내일 아마 경주로 현황 파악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마팬 여러분들, 추운 날씨에 건강에 좀 조의, 조심하시면서, 자, 내일 이전까지 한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뭐 제주경마는 뭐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뭐 기승 불가 선수는 뭐 지난주와, 아, 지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뭐 부상을 당했던, 자, 기수를 제외하고는 전부 지금 다 나오고 있고, 다만 문제점은 휴양마의 한 주 지금 휴장에 들어갔기 때문에, 자, 경마팬 여러분들 체중 변화, 체중 변화가 조금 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 잘 파악하시면서 이번 주 제주경마 잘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자, 금주 뭐 제주경마 또 금요일 날은 일곱 개의 경주가 펼쳐지고 있는데, 자, 추천 경주는 사 경주와 칠 경주입니다. 뭐 배당에 관계없이 추천 경주를 잡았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를 뒤로하고 일 경주부터 풀어가도록 할게요. 자, 제주마 팔백 미터입니다. 모두 열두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번 경주도 지금 휴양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휴양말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휴양마 필, 자, 그 전까지 한번 잘 퍼거들고, 그래도 잠재적으로 능력을 갖춘 마필을 저는, 자, 중심을 한번 놓고 때리고 싶은데, 자, 이번 경주는 중심에 놓고 때리고 싶은 마필은 이 번 도령노예요. 도령노.
자, 도령로가 데뷔전 때는 출발도 살짝 늦으면서 주행도 내측으로 기대면서 왔다 갔다 했어요. 그때까지는 뭐 작년 사월 오일인데 그때까지는 주행이 완벽하게 잡히지 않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자, 아예 성적이 바닥권을 헤맸었는데, 자, 일월 십육일 날 휴양을 다녀왔어요. 휴양을 다녀왔는데, 자, 훈련 때 보니까 체형도 상당히 커졌던 모습이고 보폭이 상당히 좋았던 모습입니다. 주행검사 때는 뭐 일월 십육일 날 또 출발이 조금 늦었던 점이 불구하고 마지막에 올라오는 걸음 좋았고, 자, 두 번째 일월 이십삼일 날에는 자, 일 분 공육 초 팔이라는 좋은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훈련도, 자, 아직까지 뭐 주행검사 때 보니까 내측 기댐이 살짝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역방향으로 훈련을 시키면서 말을 만들었고, 자, 역방향으로 훈련시키면서도 계속 병합 훈련을 하면서 말을 꾸준하게 전력을 다져왔기 때문에, 자, 이 번 도령로는 뭐 출발만 안정된다면 여기서 입상 한 자리는 저는 맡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번을 넣고 한번 승, 승부를 걸고 싶은데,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후차권이 예상외로 저는 혼전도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데뷔전 때 이 착을 들이댄 낙천군주. 자, 직전에 뭐 상당히 잘 뛰었죠. 뭐 상대 뭐 지구용사, 뭐 파도소리. 자, 그만큼 센 레이스에서도 그만큼 자기 능력을 발휘하였고, 자, 이마필이 뭐 주행검사 때는 그렇다 할 능력을 보여주지 않았지만, 자, 마필이, 이마필이 채찍발이 좀 받더라고요. 그래서 일월 십칠일 날 상당한 능력을 보였는데, 자, 이번에도 게이트가 일 번, 뭐 훈련 자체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번 낙천군주 눈여겨볼 수도 있겠고, 자, 문제는 육 번 황해와 팔 번 천둥소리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육 번 황해는 아직까지도 주행이 살짝 부족한 느낌이 있고, 팔 번 천둥소리가 지금 휴양을 다녀왔어요. 휴양을 다녀온 후 며칠 훈련을 안 하고 바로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마필이 뭐 직전에도 데뷔전 때도 앞선에 나오면서 뒷심까지 발휘하였고, 자, 현장에서 한번 살펴봐야겠지만 뭐 마필 상태는 이상이 없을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팔 번 천둥소리와 육 번 황해가 지금 현장 상태를 좀 봐, 봐야 되겠고, 또, 또 그때 낙천군주와 조금 뛰었던 마필 칠 번 천년의 꿈. 자, 천년의 꿈이 뭐 주행검사 때도 잘 뛰었는데 예상외로 데뷔전 때는 좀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어요. 자, 삼 코너 돌면서 좀 안으로 갇히면서 추진을 못했고, 그때도 보니까 살짝 내측 기댐이 보였는데, 자, 오늘 지금 목요일에도 나왔어요. 나오면서 발주 훈련까지 했습니다. 그만큼 발주 훈련을 하면서 자기 기량을 발휘하고, 발주 훈련 때 보니까 주행이 똑바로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충분히 이 마필이 조금 앞에 나온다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칠 번 천년의 꿈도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 번 도령로를 중심으로 일 번, 칠 번 쪽으로 좀 눈여겨보도록 하겠고, 자, 육 번 항해와 팔 번 천둥소리가 현장에서 한번 살펴봐야 되겠지만, 자, 그래도 한번 살펴본 후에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 번을 놓고 일 번, 칠 번 쪽으로 한번 눈여겨보는 제주 일 경주였습니다. 자, 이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구백 미터예요. 모두 또 열두가 나오는 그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에도 자, 휴양을 다녀오면서 연속 입상을 하면서 자기 기량을 발휘하는 지금 마필이 하나가 있죠. 자, 이 번 와울로예요. 자, 와울로가 지금 일월 십날에도 자, 양대 진풍가 들어오면서 입상을 하였고, 그때는 또 출발도 늦었어요. 출발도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뒷심을 발휘하였고, 직전에는 상대가 워낙에 셌어요. 청룡왕자가 워낙에 잘 뛰었습니다. 일 분 십이 초 사를 뛰었어요. 그만큼 잘 뛰었기 때문에 아쉽게 이 창을 들이댔지, 삼 등을 했던 천하장도 마지막에 올라오는 걸음이 폭발적이었고, 사 등과 십일 마신이라는 좋은 능력차를 보였던 그런 마필입니다. 지금 레이팅 제로 제가 바뀌면서 육 등급은 지금 핸디 중량이 평준화가 됐어요. 평준화가 돼 있기 때문에 순말 오십오 킬로그램, 암말 오십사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입상을 연속 두 번 했다 하더라도 오십오 킬로그램를 짊어졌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이 번 와울로는 다시 한번 눈여겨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후차권입니다. 후차권. 후차권이 지금 될 수 있는 말들이 많아요. 일 번 아크, 삼 번 수방사, 칠 번 파도소리 등 팔릴 수 있는 마필들이 있겠지만, 저는 여기서 또 삼 번 수방사는 안고 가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자, 이번 경주 박성광 기수가 삼 경주부터 칠 경주까지 다섯 경주를 기승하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 저는 못 탔다고 보고 있고, 수방사가 상당히 강도 높은 훈련을 시켜놨습니다. 뭐 직전에도 박성광 기수가 출발이 조금 안 좋았던 모습, 자, 이번에 병합훈련을 하면서 말을 그만큼 상당히 전력 강화에 많은 공을 들였어요. 자, 원효일 기수. 원효일 기수가 어떤 기수입니까? 순발력, 출발은 상당히 잘하는 기수이기 때문에 자, 원효일 기수로 바꿨다면 충분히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고, 자, 그리고 여기서 배당이 하나 나온다면 저는 외곽에 있는 십 번 전개속도. 전개속도가 지금 본다면 직전에 앞선에 나오면서 좀 무리하면서 앞선에 나오면서 선행을 나왔지만 마지막에 내측을 기대면서 빠가가 되면서 무너졌던 그림이고, 자, 일월 삼일 날 뛸 때는 외곽으로 돌면서 마지막에 또 내측으로 기대면서 조금 아쉬웠던 삼 착을 했지만 그만큼 뛰었던 모습이에요. 자, 이번에도 뭐 십팔 조의 전농미르, 사 등급에 뛰는 전농미르와 병합을 할 때도 상당히 주행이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안득수 기수가 역방향으로 훈련, 훈련을 시키면서 그만큼 마필을 다져놨기 때문에 십 번 전개 속도가 외곽에 있는 게 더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측으로 기대기 때문에 옆에 말을 붙이고 주행을 한다면 좀 더 나은 결과를 한번 이끌어낼 수가 있다. 십 번 전개 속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칠 번 파도소리죠. 파도소리가 자, 앞선에 나오느냐 못 나오느냐에 따라서 자기 기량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 칠 번 파도소리까지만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자, 이 번 와울로를 놓고 와울로를 놓고 삼 번 파도소리, 자, 그리고 칠 번, 아, 삼 번 수방사, 칠 번 파도소리, 십 번 전개속도까지만 보는 제주 이경주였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자, 제주 삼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천 미터 경주 모두 열두가 나오는 경주예요. 자, 예상외로 저는 삼 경주가 상당히 혼전도가 있는 경주로 보고 있지만, 자, 그래도 여기서 좀 노리고 싶은 말이 한두가 있어요. 막 핸디 중량 지금 오십팔 킬로그램. 자, 오십팔 킬로그램 짊어진 게 명품 명장. 자, 그리고 등, 붉은 등불이 있는데, 자, 팔릴 수 있는 마필은 상당히 많아요. 외곽에 있는 십 번 라스타임, 구 번 쌍용백호, 자, 팔 번 붉은 등불, 삼 번 명품 명장 등 팔릴 수 있는 마필이 많습니다. 그만큼 대혼전이고, 뭐 안쪽에 오 번 명품 챔프가 선행을 잡을 수 있고, 육 번 청마여제도 자, 앞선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초반 전개가 뒤죽박죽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주입니다. 자, 그렇지만 저는 여기서 노리고 싶은 말들이 마-, 마필은 자, 삼 번 명품 명장. 자, 명품 명장이 직전에도 제가 불러드렸는데, 자, 아쉽게 마지막에 천년 약속이 와면서 따면서 아쉬운 삼 착을 들이댔습니다. 자, 그때도 상당히 잘 뛰었어요. 다만 문제점은 핸디 중량이 오십삼에서 오십팔 킬로그램로 늘어났을 뿐, 자, 마필은 지금, 지금 휴양 이후에 더 좋아진, 계속 마필이 좋아지는 모습이에요. 자, 훈련 때 보니까 확연히 달라진 모습, 명품 세계와 비슷하게 확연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자, 마필 오십팔 킬로그램를 짊-, 짊어졌지만 저는 김대현 기수가 앞으로도 나올 수 있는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자, 삼 번 명품 명장 이번 경주 안고 가도록 하겠고, 자, 그리고 구조에서 두 마필이 지금 출전을 하고 있어요. 이 번 대만가와 십 번 라스트타임.
자, 라스트타임이 직전에 많은 인기를 끌었는데 출발이 늦으면서 조금 아쉬웠던 모습. 자, 훈련 때 다리 씀씀이는 상당히 좋았던 그런 모습이에요. 다만 게이트가 외곽에 있으면서 안쪽에 빠른 마필들이 많기 때문에 전개가 추입밖에 될 수밖에 없던 그런 모습입니다. 추입으로 해서 올라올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자, 십 번 라스트타임 볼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이 번 대방가. 대방가가 지금 오 조에서 구 조로 마방을 이동하였는데, 자, 지금 십이월 오일날 이렇게 이동해서 들어왔어요. 자, 그때는 뭐 휴양을 다녀와서 그렇다 뚜렷한 좋아진 모습이 안 보였는데, 자, 마필이 지금 옆에 있는 말을 의식하는지 초반에 뭐 데뷔전 때는 출발이 좋았는데 점점 갈수록 출발이 조금 늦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자, 그렇지만 마필이 좀 더 뛸 수 있는 지금 훈련 때 모습 보니까 더 좋아진 모습, 강도 높은 훈련을 계속 소화하면서 한 달 연 동안 계속 꾸준하게 돌렸어요. 그만큼 마필이 좋아졌기 때문에 앞서 뭐 육 번 명품 챔프, 아, 오 번 명품 챔프, 육 번 청마야제, 팔 번 붉은 두부, 구 번 쌍용 백호가 있지만 언제든지 앞선이 무너지면 올라올 수 있다. 이 번 대방가도 한번 눈여겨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은 자, 구 번 쌍용 백호. 자, 쌍용 백호가 직전에도 휴양을 다녀와서 지금 천 미터를 처음 뛰기 때문에 지금 긴가민가 하, 하겠지만, 자, 그래도 이 마필이 직전에도 뛰었던 모습, 자, 마지막에도 추진이 죽는 걸음이 아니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박성광 기수가 상당히 병합을 하면서 강도 높은 훈련을 시켜 놓았기 때문에 자, 구 번 쌍용 백호까지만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현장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지만 이 번 대방가, 삼 번 명품명장, 구 번 쌍용 백호, 십 번 라스타임. 자, 이 사두를 한번 중점적으로 보는 제주 삼 경주였습니다. 자, 제주 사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천백, 제주마 천 미터 경주 모두 열두가 나오는 경주. 자, 첫 번째 추천 경주예요. 자, 추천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에서는 자, 충분히 인기마 접전일 수 있고, 자, 접전일 수 있는 그런 경주예요. 그렇지만 예상외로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경주예요. 예상외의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외곽에 있는 팔 번 거국명령. 자, 거국명령. 자, 그리고 뭐 안쪽에 있는 일 번 천옥보. 자, 오 번 리듬해피. 이 삼두가 지금 휴양을 다녀왔기 때문에 자, 공백이 있, 있습니다. 다만 팔 번 거북명령 같은 경우에는 언제나 휴양을 다녀오면 그만큼 외부에서 훈련이 돼서 들어와요. 지금 직전에는 핸디 중량 육십, 이번에는 오십오기 때문에 많은 인기를 끌 수 있고, 자, 그리고 뭐 직전에 입상했던 구 번 정우질주 등, 자, 입상할 수 있는 마필들이 많아요. 자, 정우질주 그리고 뭐 가온빛 등 많이 팔릴 수가 있지만 이 외에 한번 폭탄마, 폭탄을 두드릴 수 있는 그런 말, 말이 한두가 있습니다. 훈련 때 보니까 말이 상당히 좋아졌더라고요. 자, 현장에서만 뭐 나쁘지 않는다면 그 마필을 좀 중점적으로 보면서 들어가는 경주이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뭐 제주 사경주, 자, 인기마 내에서 입상할 수 있겠지만, 자, 그래도 폭탄마는 한두가 지금 도사려 있다. 자, 그 점까지 고려하면서 들어가는 제주 사경주입니다. 경마팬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경주입니다. 자, 제주마 천 미터 경주 모두 열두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저는 거의 인기마 내에서 끝날 수 있는 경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상외로 인기마에서 끝날 가능성이 많겠지만, 마, 많은데, 자, 이 번 대륙태자, 그리고 육 번 청마용사, 외곽에 있는 구 번 성공여제, 이 삼두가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고, 뭐 복병권은 뭐 사 번 소왕산, 그리고 칠 번 고출력, 팔 번 강한파워 등으로 많이 팔릴 수가 있는 그런 경주예요. 자, 내일 주로가 지금 눈이 많이 내린다면 언제나 보면 눈이 많이 내리면 앞선에서 끝나요. 앞선에서 끝나기 때문에 구 중점을 보겠는데, 자, 이 번 대륙태자가 직전에 휴양을 다녀와서 게이트가 외곽 십 번 게이트를 맞으면서 조금 아쉬웠던 경주력을 보였지만 마지막까지 올라오는 걸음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게이트가 이 번, 다만 문제점은 핸디 중량 오십팔 킬로그램를 짊어졌기 때문에 극복이 관건이지만 초반 전개, 단독 선행을 치고 나갈 수 있어요. 선행을 나갈 수가 있고, 안쪽에 일 번 선봉장사가 있겠지만 순발력에서는 뭐 그렇게 뒤지지가 않는다. 이 번 대륙태자 이번 경주 충분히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이고, 자, 그리고 육 번 청마용사가 뭐 직전에도 뭐 승군전을 치렀지만 마지막에 올라오고 너무나 좋았어요. 새벽 울림, 하여가, 항해 등 그만큼 상대도 강했습니다. 그만큼 추임마들이 상당히 강했음에도 그만큼 자기 기량을 발휘하였다. 충분히 이번 경주에도 기량을 발휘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마필은 주행도 안정된 모습이에요. 언제든지 앞선이 무너진다면 올라올 수 있고, 자, 구 번 성공여제가 지금 안득수 기수로 바뀌었지만, 자, 훈련 때 보니까 말이 너무나 좋아진 모습이더라고요. 자, 직전에도 마지막에 자, 이 착을 들여서 능력을 보여줬고, 지금 마필 지금 컨디션 자체는 상당히 올라온 모습이다. 자, 이 번, 육 번, 구 번인데 저는 그래도 게이트 안쪽에 있는 이 번 대륙태자가 충분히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이 번을 좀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뭐 복병권을 보자면 뭐 일 번 선봉장사, 뭐 팔 번 강원파워, 이 두 마필이 상당한 뭐 많이 팔릴 수가 있겠지만, 저는 언제든지 오 번 청룡시대가, 자, 직전에도 좀 아쉬웠던 경주력을 보였지만 이 마필은 자, 외곽으로 돌 때, 선행 옆에 외곽으로 돌 때가 그만큼 자기 기량을 발휘하는 그런 마필로 이렇게 보고 있, 있고, 자, 이번에는 김원건 기수로 바뀌었어요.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다. 자, 오 번 청룡시대를 이번 경주 뭐 복병권을 보고 있습니다. 그 점까지 한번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경주는 자, 이 번, 육 번, 구 번 쪽으로, 그리고 복병권은 오 번 청룡시대까지 한번 눈여겨보는 제주 육 경주다. 아, 오 경주입니다. 자, 제주 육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천이백 미터 경주 모두 열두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팔 번 전서, 장타군주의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냐 없냐 그 싸움으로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장타군주가 상당한 자기 기량을 발휘하고 있죠. 자, 휴양을 가기 전에도 선행을 잡고 우승을 하였고, 그때도 핸디 중량 오십구 킬로그램예요. 이 마필은 오십구 킬로그램나 오십육, 오십팔 점 오나 그만큼 자기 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마필입니다. 다만 선행을 가냐 못 가냐 그 싸움인데, 자, 이번 경주에는 뭐 안쪽에 일 번 뭐 용천호가 있겠지만 순발력에서는 장타군주가 저는 가장 빠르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팔 번 장타군주 눈여겨봐야 됩니다. 다만 천이백 미터 처음 뛰고 지금 휴양을 다녀왔기 때문에 현장 상태가 중요하지만 현장 훈련 때 보니까 마필 상태 뭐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좋았던 모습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팔 번 장타군주는 이번 경주 눈여겨봐야 된다. 자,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일 번 용천호가 직전에 좀 무리했던 선행 경합, 선행 경합이었지만 마지막까지 올라오면서 이 착을 들이댔습니다. 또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있고, 삼 번 청룡도가 언제든지 추입이 무너진다면 언제든지 강력한 추입을 할 수 있다. 자, 그 점까지 한번 고려해 주시고, 자, 많이 팔릴 수 있는 칠 번 전설파도가 지금 핸디 중량 오십팔 킬로그램까지 올랐고, 다만 문제점은 일요일, 월요일 훈련을 불참했어요. 훈련을 불참. 훈련을 불참을 하였다. 자, 이 점이 지금 문제점이에요. 그만큼 지금 휴양을 다녀와서 이백오십오 킬로그램로 지금 체중도 많이 빠졌고, 오십팔 킬로그램 핸디 중량 오십팔 킬로그램에 월요일, 일요일, 월요일 훈련까지 불참을 했다면 충분히 거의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지금 상황까지 왔어요. 자, 전설파도 이번 경주 불안한 인기마로 보고 있고, 자, 만약에 저는 구 번 강한 능력이 훈련 때 마필 상태가 조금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자, 직전에 조금 아쉬웠던 경주력을 보였지만 뭐 마필 뭐 마신차는 거의 나지 않았기 때문에 자, 곽용남 기수가 선의권으로 나온다면 충분히 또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다. 구 번 강한 능력까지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팔 번이 뭐 현장에서 문제가 없다면 팔을 놓고 때리는데 일 번 용천호, 삼 번 청룡도, 그리고 구 번 강한 능력까지 보는 제주 육 경주였습니다. 자, 마지막 칠 경주까지 올라왔습니다. 마지막 칠 경주까지 올라왔는데, 자, 경마팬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마지막 칠 경주, 자, 마지막 추천 경주입니다. 자, 추천 경주로 지금 선정한 그런 경주예요. 자, 이번 경주는 거리가, 저는 키포인트는 천삼백이다. 거리가 천삼백 미터를 키포인트로 둘게요. 자, 이번 경주 이 번 해상, 사 번 천하제패, 구 번 낭만세상, 십 번 명품세계, 자, 그리고 팔 번 연하왕자 등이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어요. 자, 인기마에서 끝날 가능성이 있겠지만 어떤 말을 충마로 선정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저는 달렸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거리가 천삼백, 천삼백은 어떤 마필이 들어옵니까? 그만큼 앞선, 그만큼 안쪽, 그만큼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자, 이번에는 전개면에서 상당히 수월하게 풀어갈 수 있는 녀석, 그 한두가 있기 때문에 자, 배당에 관계없이 그 마필을 놓고 자, 추천을 하는 추천 경주예요. 자, 마지막 경주 뭐 배당이 그렇게 크지 않더라도 충분히 자, 먹을 수 있는 것이 나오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섯, 일곱 개의 경주가 다 풀어봤어요. 다 풀어봤는데 뭐 휴양말들이 있기 때문에 현장 가서 한번 체중 관리도 봐야 되겠고, 자, 제가 뒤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눈이 많이 쌓였죠. 아마 내일 경마장이 이렇게 눈이 많이 쌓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높기 때문에 자, 현장에 가서 경주로 현황을 한번 잘 살펴본 후에 경마팬 여러분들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월 칠일 금요일 경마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내일 토요 경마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